그런데 조금 부족한 부분, 앞으로 이랬으면 좋겠다는 부분을 말씀해 주셨지만 그래도 또 우리 삼척시에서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서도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글쎄 지금 아까도 지금 전국이 거의 뭐 비슷할 거라고 보는데 아까 이제 우리 김 센터장님 말씀이 이제 상당히 참 미안하기도 하고 죄송스럽기도 한 그런 마음이 드는데 저도 이제 좀 어른 세대에 속하니까 예, 이제 출산의 문제라든가 이제 그 대학교 그 독일 캠퍼스에 있는 학생들한테 우리가 폐강 기금을 받아서 학자금을 이제 지원하고 이제 그런 정책들을 쭉 펼치고는 있는데 장기적이지는 않다고 봐요. 너무 그나마 이제 단기적으로라도 이런 제도 이제 정책들을 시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제 좀 더 청년들 좀 아쉬운 건 이제 젊은 부부들을 위한 제가 늘 그런 주장도 하고 고민을 해왔는데 주거비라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들. 그래서 시가 삼척시 정도의 재정 규모면은 신혼부부를 위한 아파트도 세울 수 있거든요. 제가 4년 전에 낙선할 때는 그걸 공약으로 내세웠는데 시형 아파트를 건축하자. 한 100가구 정도만 하면은 신혼부부 100쌍이 들어갈 수 있는 대신에 잘 지어야 된다. 이제 예를 들면 좀 임대주택이 고급이 아니면은 젊은 부부들이 또 요즘 취향에 맞지 않기 때문에 안 맞으면 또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좀 슬럼 그런 기분이 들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젊은 부부들이 거기 들어가서 좀 싼 값에 이제 조건을 잘 제시하면 되죠. 8세까지 제 상상만 하면은 초등학교 1학년까지만 부부가 살 때 그 대신 저축을 해서 8살 되면 9살 될 때는 이제 여기서는 못 산다. 이제 그리고 신혼부부들이 계속 그 아파트에 살고 거기 아파트 단지 내 이제 육아를 책임질 수 있는 요즘 젊은 부부들이 거의 다 맞벌이 부부들이 많으니까 그걸 이제 정확하게 좀 만들어주면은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하고 어쨌든 삼척시에서 노력들은 하고 있는데 과연 그게 얼마만큼 이제 피부에 와닿겠는가 이제 그런 고민들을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 훨씬 더 고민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김재구 의원님, 혹시 신혼부부들을 위한 이야기를 좀 해주셨지만 출산 장려금이나 이런 혜택들도 삼척시에서 지금 지원이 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지금 뭐 다양한 그 혜택들을 주고 있긴 하지만 그게 그렇게 크게 어떤 인구 증가에 대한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추가로 대표적인 것이 귀농 귀촌 인들을 위한 지원이라든가 이런 것을 지금 활성화하고 있고 또 인구 소멸 도시로 지정이 되면서 중앙정부로부터 이제 보조금이 내려옵니다.
네.
그래서 그 지원되는 금액으로 지금 뭐 폐교를 활용해서 귀농 귀촌인을 돕는다든가 이런 지금 사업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혹시 국가시설을 유치하거나 대기업을 유치하거나 이러한 노력들도 있나요?
지금 이제 예를 들면 뭐 이제 해양경찰청에 이제 뭐 인재개발원을 이제 뭐 유치를 한다든가 이제 그런 것들은 지금 뭐 하고 확정은 안 됐습니다.
네.
그런 노력들은 늘 해왔죠. 좀 나아진 게 이제 수소가 이제 수소 산업이 삼척에서 그래도 전국적으로 가장 초기에 시작을 하고 국가가 이제 거기에 도움을 주려고 하니까 그게 앞으로 어떻게 될는지 그게 좀 잘 됐길 바라죠.
네, 그럼 삼척시에서 사실 이렇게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크게 눈에 띄는 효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다, 그런 말씀이신가요?
이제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철도가 이제 부산서 올라오는 이제 철도가 이제 삼척까지 오는 게 한 1년 반 뒤면은 정식 개통이 되고 그러면은 한 삼척역에서 출발하면은 부산까지 2시간 한 20분이면 들어간다 그럽니다.
네.
아마 삼척 사람들이 부산 여행 가는 것도 편리해졌지만 삼척 사람들이 부산 사람들이 삼척으로 여행 오는 게 훨씬 더 인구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이쪽으로 올 거라고 봅니다.
네.
아까 센터장님 말씀하셨듯이 관광 분야에 대한 창업들을 어떻게 늘려나갈 거냐. 그런 것들은 좀 센터장님이나 우리 시에서 좀 더 아이디어를 내면은 일자리 늘어날 거라고 봐요.
네.
그리고 물류 비용도 철도가 이제 되고 이제 제천서 여기까지 오는 고속도로 그건 뭐 좀 더 시간이 걸리겠지만 오면은 물류 비용도 좀 줄어들 거니까 수소 산업이 조금 유리해지지 않을까 그런 희망적인 것도 있습니다.
네. 되게 그래도 괜찮네요. 우리 삼척시의 미래가.
네.
네. <laughs> 이제 센터장님께도 좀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삼척 청년센터에서 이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이 센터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는 건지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예, 저희는 작년에 이제 삼척 청년센터가 개소해서 지역 청년들을 위한 서비스를 시작을 했는데요. 전반적으로 지금 이 시간에 저희가 다루고 있는 청년들의 모든 필요에 대한 부분들을 채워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이제 크게 카테고리를 나눈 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서, 첫 번째는 청년들의 취업과 관련된 부분들을 돕기 위해서 지역에 있는 취업할 만한 사업장과 그리고 지역에 구직하고 있는 청년들을 색깔에 맞게 좀 매칭하는 서비스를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창업 관련해서는 말씀드린 이런 관광 관련된 부분에서 저희가 좀 매력적인 상품들을 만들기 위해 청년들과 머리를 맞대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시에서 운영하는 여러 지원 사업들이 있기 때문에 창업 지원 사업들, 그리고 창업하기에 적당한 장소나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저희가 컨설팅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가 이제 교육 관련된 부분을 하고 있는데요.
네.
요즘 청년들은 취업을 하더라도 계속 뭔가를 배우고 싶어 하거나, 그게 이제 향후에 여러 N잡 이야기 나오는 것처럼 자신의 역량을 키워가는 부분도 있고, 한편으로는 이제 자신이 꿈꾸고 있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one day class처럼 가볍게 저희가 수업을 하기도 하고 한 3개월 정도 좀 전문성이 있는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역에 가장 필요로 한 것 중에 하나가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네.
실제로 청년들 설문해 보면 창업 관련된 니즈 못지않게 문화에 많은 투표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역의 작은 이벤트들 그런 것들 진행하고, 또 지난 9월에 있었던 청년의 날처럼 좀 특별한 날들에는 저희가 큰 행사들도 겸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 아마 오늘 센터장님 이야기가 <laughs> 의원님들께는 현장의 목소리라서 좀 많이 귀에 들어오실 것 같아요.
음,
지금 자리가 또 마련이 됐으니까 이제 센터장으로서 방금 많은 말씀 해주셨지만 가장 필요한 것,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 핵심만 좀 짚어주신다면요?
예. 핵심은 사실 오늘 이 자리라고 생각이 됐는데요. 그러니까 청년들의 목소리를 들어주시는 것이 잘 진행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고요.
네.
방금 제가 말씀드린 몇 가지 아이디어들은 어쩌면 이미 우리 시의원님들과 시에서도 충분히 이해하고 또 정책화 하신 분들도 있지만 새로운 목소리들이 있거든요. 제가 대표로 말씀드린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청년들 머릿속에는 참 이렇게 다양한 아이디어와 그리고 이 청년 세대가 다양한 이행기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학생부터 취준생, 취업한 신분, 그리고 자영업자도 있고 또 이제 주부도 있고 육아기 있는 분도 있고, 그 다양한 이행기에 각각이 필요로 하는 게 참 많아요. 그걸 다 우리가 반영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공통적으로 우리가 해줘야 할 일들, 그리고 그들의 목소리를 이 사회에 구현할 수 있는 길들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청년들의 목소리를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또 그 고민들을 청년들과 함께 해나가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지역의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많이 들어봤는데 사실 우리 삼척시만의 노력, 지방정부만의 노력으로는 좀 어려움이 많을 것 같아요. 중앙정부 차원에서 좀 어떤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다, 바라시는 점이나 필요한 부분들이 있을까요?
중앙정부에서 가장 해야 될 일은 지역 어떤 불균형적인 어떤 그 발전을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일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방정부에서 하는 일, 인구 유출을 방지한다든가 이런 인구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어떤 환경 조성에 대한 어떤 노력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는 일, 이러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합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중앙정부가 이제 청년들만 포커스를 맞춰서 이제 고민한다면 아까도 이제 말씀을 이제 모두 해드렸듯이 재정 투입을 어떻게 해줄 거냐, 이제 청년들을 위해서 과연 이제 지방에서 가지고 있는 한계들, 기본적인 인프라라든가 아까 여러 가지 문화를 말씀하신 문화라든가 이제 청년 기본소득 같은 그런 제도들을 전 늘 고민하는 게 청년들이 주머니가 차지 않으면 어떤 것도 해낼 수 없을 거다. 그래서 그 주머니를 채우는 일들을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줄 거냐, 그 고민들을 해야 될 시기가 왔다고 봐요. 국가적으로. 그 다음에 아까 뭐 우리 동료 의원님, 김재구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산업을 어떻게 여기다 지방에다 균형적으로 배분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기업이 그만큼 또 움직여질 거냐, 그렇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국가가 청년들에게 어떻게 주머니에다 돈을 넣어줄 거냐, 그 돈으로 얼마나 정말 삶다운 삶, 저기에 있는 단어 하나가 눈에 확 들어왔어요. 적당히 벌고 아주 잘 살자. 예. 청년들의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라도 못 벌고 있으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걸 벌 수 있는 걸 못 벌면은 정부가 벌이 대신에 주머니에 채워줘야 된다. 기본적인 건.
그걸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혹시 못다한 이야기가 있거나 좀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김재구 의원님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인구의 문제는 비단 그 삼척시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어떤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정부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중앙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또 프로그램도 만들어주고 어떤 대기업 유치에 있어서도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균형 있게끔 지역을 배분한다든가 이런 역할을 해야지만 된다 이렇게 봅니다. 지방정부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뭐 대학병원이든 대형병원이든 또 대학교든 여러 가지 교육, 문화, 뭐 모든 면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정부 노력이 10이라면 중앙정부의 한 90%의 어떤 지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척시도 열심히 저희 시의원도 마찬가지고 우리 집행부도 마찬가지지만 열심히 어떤 인구 증가 정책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할 겁니다. 믿어주시고 저희들이 뭐 여태 동안 계속해서 인구를 늘리는 정책도 펴고 또 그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 세월이 지나고 와서 보니까 거의 뭐 거짓말 수준이잖아요. 근데 이걸 적극적으로 반성하고 앞으로는 열심히 그 인구 늘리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이 의원님께서도.
예. 아까 저 센터장님 말씀하셨듯이 이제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는 게 중요하다는 거 오늘 이제 뼈저리게 느낍니다. 뭐 짧은 시간이지만 들어야지 필요한 게 뭔가를 찾아가야지 뭐 예산을 세우기도 하고 정책이 기본적인 정책들이 아이디어가 나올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자리가 더 자주 많이 있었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저도 당원들하고 청년 당원들하고 호프데이라도 좀 더 자주 해서 <laughs> 더 많은 얘기를 들어야겠다고 생각해요. 그 전에 이제 전국적으로 막 이제 출산율을 제고하자 해가지고 뭐 신생아를 놓으면은 첫째 아를 얼마를 지원한다. 네. 그런 논쟁이 막 붙었을 때 전 그 주장을 했거든요. 의회 제가 의원 처음 돼서 이제 의회에 처음 들어갔을 때 첫째 아를 많이 주면 안 된다. 아니, 셋째 아를 많이 주면 안 된다.
첫째 아를 안 놓는데 왜 둘째 아, 셋째 아를 돈을 더 주느냐. 첫째 아를 많이 주고 둘째 아를 조금 덜 주더라도 첫째 아를 놓게끔 해야지 출산율이 올라갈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건 뭐 그냥 가벼운 논쟁인데 그래서 정말 청년들이 결혼을 하고 싶은 사회가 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 희망이 없을 거라고 봐요. 삼척도 마찬가지죠. 이런 시골들이야 점점 더 어렵고 그러니까 대도시로 나가고 대학을 학교 가서 졸업하면 여기 와서 직장을 못 구하니까 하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 여러 가지 얘기들을 청년들하고 많이 나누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대단히 유익하고 고마운 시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본의 아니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센터장님께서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청년들을 대표해서 제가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요한 이야기들을 하려고 작정을 하고 나온 거고요. <laughs> 중요한 이야기들이 잘 전달이 되었기를 바라고, 삼척이 참 좋은 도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삼척시가 지금 인구 소멸이란 위기는 갖고 있지만 사실 저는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별히 시청에서 저희 청년들을 위해서는 삼척 청년센터를 지어주셨는데 이게 저희 이 강원도 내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 만큼 빠른 속도로 지어졌거든요. 그만큼 지역 청년들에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고 하니까 이 모든 노력들이 당장 가시적인 효과는 아니더라도 쌓이고 쌓이면 어느 날 또 폭발적인 변화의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청년센터랑 청년들에게 꾸준히 또 많은 지원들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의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청년들 지갑이 빵빵하면 뭘 못하겠느냐. <laughs> 그래서 지역 청년센터와 지역 청년들의 지갑 빵빵하게 해주시면 저희가 이 지역의 미래를 책임지고 건강하고 희망적인 모습으로 만들어 가도록 저와 저희 청년센터와 또 제가 만나는 우리 지역 청년들과 함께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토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 문제는 농어촌 지역을 넘어서 이제 중소도시에서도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삼척시에서도 이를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지원과 노력들을 하고 있었는데요. 참 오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또 많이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교통을 비롯한 여러 가지 여건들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삼척시에도 희망이 있겠다 하는 긍정적인 생각도 함께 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 국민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함께 삼척시의 또 희망찬 미래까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